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해서 둘을 딱 나눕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말씀이 있을 때요, 우리가 딱 긴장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이 말씀대로 반드시 되니까. 그렇죠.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니까 내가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 이끌겠다 그랬어요. 주님은 우리를 천국 보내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목표를 딱 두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맞는 거예요, 이거는. 어쨌든 천국이란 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의 자, 이게 신앙의 어떤 기준이 세워지면 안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제일 첫 번째 메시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랬거든요. 제일 첫 번째 메시지가. 이게 가장 중요한 단어가 양과 염소란 겁니다. 양은 오른편에 두고 염소는 왼편에 둔다. 임금은 그 오른편에 있는 자에게 말합니다. 제가 볼 때는 생명의 부활에 속한 자가 아니겠나 생각하고요. 또 왼편에 있는 자에게 사십일 절부터 말합니다. 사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아 참, 그냥 읽어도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상속받는 거, 상속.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걸 주었다는 거야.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마시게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 나를 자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나그네 될 때 영접했고, 헐벌 때 옷을 입혔고, 병들 때 돌보았고, 옥에 갔을 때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 이랬습니다. 의인들은 대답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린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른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진 걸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걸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걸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중요한 단어가 형제라는 단어입니다. 형제. 제가 예수 믿고 나서 느낀 것이요, 교인이 내 가족보다도 더 가깝다는 걸 느꼈습니다. 솔직한 거예요. 교인이, 이 형제라는 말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둘 모였습니다. 모였는데 그 사람들과 말씀을 나누고 있을 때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 왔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기빌이 오니까 한 사람이 예수님 보고 말했습니다. 예수님, 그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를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또한 형제들, 누구든지 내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동안에 어머니와 동생과 형제들과의 사실은 영적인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데리러 온 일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요 이 구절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부터 보면 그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죠? 귀신 들렸다고 미쳤다고 해서 예수님 데리러 왔습니다. 그죠? 영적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니까요. 어떤 의미에서요? 아, 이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가 없다 생각하니까요. 예수님은 이런 단호한 말씀하셨습니다. 결국은 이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고 난 다음에 어머니는 마지막에 십자가 지는 자리에서 나타나셨고, 동생들은 예수님이 다 승천하고 난 다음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일 때 그들도 같이 이렇게 모였어요. 그가 야고보고 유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기록하고 유다서를 기록하고 초대교회의 대표 목회자가 바로 야고보입니다. 이 예수님의 친동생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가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는 보통 관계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주님이 이 형제들 가운데, 형제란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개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자녀. 우리 성도 어려움 만나면요, 그냥 돌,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이건 정말 교회가요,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형제란 말은요, 신앙 고백이 되고 믿음으로 살려가면요, 서로서로 자꾸만 이 믿음을 격려해 주므로 이 믿음이 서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이 얼마나 많이 흔들린지 모릅니다. 흔들리는 신앙인데 자꾸만 믿음의 말을 하지 않고 딴 얘기해가지고 있는 믿음조차 흔드는 것이 교회 안에서 다반사입니다. 다반사. 다반사. 목사가 말 잘 못하면 성도 믿음이 흔들려요. 이 믿음이 흔들리게 하면 안 됩니다. 믿음을 세워줘야 됩니다. 목사든 성도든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이게 가장 아름다운 직분이에요. 사울이 누구냐? 사울은 사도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 그의 이름이 사울이고 로마식 이름이 바뀌어진 것이 바울이거든요. 근데 예수님 사람 핍박으로 가다가 엎드려졌어요. 그때 소리가 들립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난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보십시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랬죠. 한 번도 사울은요 예수를 박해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아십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요, 목회자나 성도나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뭐냐, 지체입니다. 한 몸이 한 몸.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요 한 몸 된 게 교회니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 보십시오. 평생 사도 바울의 의식 속에는요 안디옥 교회 목회자입니다. 각 교회 파송됐지만요 이 차 전쟁 끝나면 교회 세우고 다시 안디옥 교회 돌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지상에요 진짜 교회는요 여러분이 속한 교회는 하나입니다. 저는 안디옥 교회에 소속돼 있다가요 파송됐어요. 지금 목회자니까. 이 지상에 내가 소속된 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요, 여러분 초대교회도 많은 집사 이름 나오지만요 그 집사들마다 자기 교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기 교회가. 그런데 사도 바울이 사역을 위해서 때로는 로마교회 뵈뵈처럼 파송돼 가지고 로마서를 전달하는 역할도 하고, 그렇죠? 예? 근데 근데 겐그레아 교회 일꾼 이렇게 다 나옵니다. 뵈뵈가. 그런데 필요에 따라서 지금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 도우려고 로마 교회 가서 편지를 전달하는, 요즘처럼 편지를 전달하는 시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지상에는요 완벽한 교회는 없지만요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걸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지체는요 팔다리란 뜻이에요. 이 교회는요 여러분 모여서 예배드리고 흩어지고 이게 아닙니다. 그건요 예배당입니다. 종교적인 모임이지만요 진짜 교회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고 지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게는 그렇게 소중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체니까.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만나 한 몸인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병든 자, 또 옥에 갇힌 자 돌보라 했죠. 왜? 주님과 한 몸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분명히 아십시다. 여러분 지금 어떤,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과 한 몸이요, 딴 몸이요?
예, 빨리 말하셔야 됩니다. <laughs> 지체하면 안 돼요. 주님과 한 몸이에요. 그래서 제가요, 우리 성도를 대하는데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요, 내 자녀들이나 내 형제 대하는 것보다 훨씬, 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다. 목사이기 전에 저는 이 성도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어떨 때는 우리 신앙을요, 괜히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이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 내 이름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모여서요, 서로서로 기도해 주는 겁니다. 한 사람은 천을 쫓고 두 사람은, 그러니까 여러분 서로 기도 제목을 공유하면서요, 하, 이러면서 하면 주님이 같이 있다는 거예요. 같이. 왜? 한 몸이니까. 한 몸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교회 안에서요, 딴 몸으로 살면 안 됩니다. 긍휼 왜 여기냐? 한 몸이기 때문에. 왜 용서하느냐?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아무리 부족해도 안고 갑니다. 맞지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이 멸망할 세상에서 부름받은 사람들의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멸망할 세상에서 예배당은요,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다가 흩어지만요, 교회는 다릅니다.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한 영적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요, 우리 성도 가운데 경제적으로, 육, 육체 질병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절대로 한 몸같이 여겨야 됩니다. 한 몸. 그들에게 하는 것이 주님에게 하는 거다. 이거 꼭 잊지 마세요.